우리 대학 청년 렘넌트들이 가장 빨리 체질화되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말씀으로 모든 부분에 집중하고 인도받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나이에 복음을 받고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제가 뭘 해야 될지, 뭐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지, 기도하는 법도 잘 몰랐고 성경책도 잘 못 찾았어요. 한번 다락방 가는데 목사님 저보고 갑자기 기도를 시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30초 동안 뭐라고 해야 되지? 예배 잘 드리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고 이렇게 <laughs> 마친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뭐 저도 사람이 눈치가 있으니까 뭐 어떻게 뭐 하는 거 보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깨달은 게, 아 그래, 말씀 안에 다 있구나. 성경을 많이 몰라도 내가 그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나의 생각과 내 삶과 내 뭔가 집중이 들어있다면 그게 인도구나. 이걸 슬슬 깨닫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래서 정말 감사했던 게 은혜 받으면서 세밀하게 하나님이 제가 해야 될 것, 뭐 인도받을 것, 또 감사한 건 그냥 순간순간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게 참 감사했고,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우리 교회와 강단과 정말 마음이 가고, 그리고 그 언약이 이제 기도가 되고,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는 지금 제가 신앙생활 한 지 한 20년 됐어요. 이제 신앙생활을 한 지, 이제 구원받고 신앙생활 한 지 한 22년 됐어요. 네, 22년 됐는데 지금 봐도 와, 하나님이 정확하게 내 삶을 인도해 주셨다, 이렇게 감사하게 고백할 정도로. 그래서 말씀 안에 다 있다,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대학 청년 렘넌트들. 오늘 말씀 보시면서 문제가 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문제 때문에 낙심되고 넘어지지만 성경에 보니까 그 문제 때문에 성경 속에 있는 중요한 인물들은 더더욱 큰 응답들 받았어요. 다니엘도 그랬고요, 샤드락 메색 아벳느고도 그랬고요, 에스더도 그랬고요. 아무 문제 없을 때는 아무 문제 없어요. 다 괜찮지, 문제 없는데. 다 뭐 제자죠, 문제 없는데. 근데 문제 터지니까 아무도 나설 수 없는 자리에 다니엘은 늘 하던 대로, 사드락 메색 아벳느고는 그 얼마나 티가 났을 거예요. 다 절하는데 셋이 뚝 서 있습니다. 그렇죠? 다 나팔 불 때 다 엎드려져 있는데 저 왕이 저 보면 뭐, 쟤 뭐야 저거. 야, 불러봐. <laughs> 니들 저 오늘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한 번 더 기회를 해봐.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런 말 할 필요도 없다. <laughs> 왕이시여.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말이에요. 왕한테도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고 그리하지 않을지라도. 뭐 이렇게 멋진 말들을 놔둡니다. 그런 믿음 앞에서 그 풀무불에 들어가서 천사가 머리털 하나 타지 않도록 이렇게 체험하게 되죠. 그리고 에스더도 그렇잖아요. 에스더도 처음엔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만 생각하고 뭔가 자기만 살아남으려고 했어요. 그래 얘기하죠. 너 그러면 네 가문 다 하나님께서 <laughs> 저주하실 거야. 그 다른 사람으로 하실 거야. 너 아니어도. 그러니 정신 차리고 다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한테 가서 당신들을 나를 위해 기도해라. 나는 이제 왕 앞에 갈 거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요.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찾은 거예요. 그걸 보고 뭐다? 말씀을 인도받았다는 거예요. 말씀의 인도. 그래서 우리가 그 순간, 오늘 제가 서론에 뭐라 표현하냐면 그때 이렇게 나옵니다. 1절 보면 그때라고 시작하면서 이 본문이 시작이 돼요. 어떤 때였습니까? 5장을 보면요, 41절, 42절 보니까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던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니라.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정말 제자들이 복음을, 언약을 깨닫고 그 오순절날에 성령 강림을 체험한 다음에 15날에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그 복음을 전한 일 때문에 또 앉은뱅이 일어나고 이런 일 때문에 잡혀온 거예요. 잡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말하지 마세요. 이제 핍박을 당하죠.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당신 말을 들을까 내가 하나님 말을 들을까? 그렇죠? 이런 담대한 고백을 하고 이제 핍박을 받고 풀려났어요. 그 다음 후에 하나님께서 계속 응답의 응답의 역사를 일으킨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가 그래서 전하기를 쉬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복음의 능력받는 부분에 대해서 감사할 정도로, 복음 때문에 내가 핍박받았다 감사합니다 고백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올바른 복음을 깨닫기 시작한 그때예요. 그때 이 중요한 시간표. 그래서 우리가 가장 봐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이 행하시는 복음의 시간표 속에 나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 반드시 봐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표에 이 그 제자들은 기준이 다르잖아요. 지금 기준이. 이 사도들의 기준이 완전 다르잖아요.
우리는 막 문제 와서 기도하고 갈등 와서 기도하는데 이분들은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것 때문에 감사하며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기준이 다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우리 대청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영적 기준이에요. 기준. 그렇죠? 딱 나는 내가 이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보라는 거예요. 이걸 딱 보고 나는 어디 있지 그러면? 내가 성경에 나온 제자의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주시는데 나는 지금 어디 있지? 이거를 눌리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걸 보면서 아, 내가 가야 될 때가 저기구나, 이걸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내가 여기 있는데 아, 저게 내가 가야 될 언약이구나. 언약으로 붙잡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체험해야 된다. 날마다 모든 현장에서 누려야 될 시간표를 봐야 돼요. 42절에 그죠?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24시간 그리스도를 말한 게 아닙니다. 항상 오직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집에서도 누렸고 현장에서도 누렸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을 가는 모든 현장에서 지금 누리고 있는 증인이란 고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간표 속에 지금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언제요? 날마다. 어디서요? 모든 현장에서. 반드시 누려야 됩니다. 우리 사모가 얘기하더라고요. 주혁이가 이제 크니까 막 이제 여자애들도 학교 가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저거 다 알면서 모른 척하고 있어. 막 나한테 이러더라고요. 집에서는 순진한 척하고 보니까 저거 다 알면서 모른 척하고 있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다 이제 친구들 만나고 하면 이제 눈치 빠른데 아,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다 자기도 눈치 보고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뭐 걱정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걱정하지 마. 다 겪고 다 지나간 문제다. 걱정하지 마라. 제가 이제 얘기했는데 그 세상적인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금 나는 어느 시간표에 있나 이거 보셔야 됩니다. 우리 대학 청년 렘넌트들이 가장 마음에 품어야 될 게 뭐냐? 날마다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서 어떤 문제가 있던 어떤 시간표 가운데 있던 나는 오직 복음을 누리는 그 증인의 시간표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언약을 붙잡고 나는 모든 제자들의 길에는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증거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오늘 시작부터 정해봐야 돼요. 어떤 시간표가 있는지 지금 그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시간표를 우리에게 주셨는지 정말 영적인 눈을 뜨고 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시간표를. 자, 그 눈을 뜨고 오늘 말씀을 보면 첫 번째로 문제가 답이 되기 위해서 응답받아야 될 첫 번째 뭐냐? 문제를 보는 눈을 우리가 열어야 되겠습니다. 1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이러한 중요한 시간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자를 일으키시고 성령의 역사 일어나는 이 중요한 시간표 가운데 문제가 터집니다. 어떤 문제요? 아주 육신적인 문제예요. 먹을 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먹을 거에 대한. 오늘 만약에 밥 먹으러 갔는데 재료가 다 떨어졌어. 제육볶음 다 떨어져가지고 나는 야채하고만 비벼 먹었어. 그러면 아유, 나는 밥도 안 주고 <laughs> 뭐 삐질 수도 있잖아요. 음식 제대로 안 먹어봐요. 그것만큼 서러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서러워요. 누구는 많이 주고 누구는 조금 주고 비교하는 것 같고, 누구는 우리 애들은 밥 주잖아요. 맛있는 거 나오면은 왜 더 많이 주냐고 나한테 그래요. 맛없는 거 나오면 왜 더 많이 주냐고 또 그래요. <laughs> 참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을 가장 건드리는 게 육신적인 문제예요. 육신적인. 가장 빨리 건드리는 게 제 돈, 그렇죠? 다 육신적인 거예요. 인간관계 다 육신적인 거예요. 그 육신적인 문제가 일어난 거죠. 배경을 보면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쓰는 기독교인들이나 또 히브리파 사람이라고 하면 그 지역에 있는 말하자면 토박이들이에요. 토박이들. 이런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자, 그러면 언어와 문화 차이도 있겠죠. 다른 지역에서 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더 큰 문제는 다 지금 과부들이잖아요. 남편도 없어요. 그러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헬라파 과부들을 안 챙긴 거예요. 안 챙긴 거예요. 사람들 그러잖아요. 어느 지역에 온 사람은 더 이렇게 막 우리 식구 같고, 어느 지역은 막 그 지역에서 왔다만 해도 막 말투만 들어도 싫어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전 잘 모르겠는데 있잖아요. 그런 거. 지금 복음 안에서 oneness 되고 지금 쫙쫙 나아가야 될 시간표인데, 이런 문화 언어적인 누구 좋고 누구 싫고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문제가 터진 거예요. 뭐 문제라기보다도 일부러 그랬겠습니까? 사람들이 괜히 그렇게 보는 경향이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이게 상처가 있으면 <laughs> 나한테 이러네? 뭔가 이렇게 더 쉽게 상처를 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복음 모를 때는, 제가 여러분들 그때 저를 안 만나서 다행입니다. <laughs> 복음 모를 때는 3초 쳐다보면은 뭐야, <laughs> 뭐 이렇게 봐서 <laughs> 왜 쳐다봐? 이렇게, 그죠? 걸어가다 누가 툭 부딪히면요, <laughs> 뭐 이런 성향에서, 왜냐? 항상 뭔가 있으니까, 마음에 뭐가 있으니까, 풀리지 않는 뭐가 있으니까. 지금이야 지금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이야 뭐 아이고 잘생겼네 뭐 이렇게 이제 재밌게 넘어가는데 옛날엔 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상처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문제와 갈등 속에 있는데 그런 부분이 건드려지니까 더 갈등이 되는 거죠. 섭섭함에 빠진 거. 섭섭마귀가 제일 무섭다고 하잖아요. 섭섭마귀. 자, 이런 문제를 빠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뭘까요? 진짜 문제. 헤브리파 사람들이 원망했다 그랬습니다. 자, 진짜 문제는 12 사도들이 이 표면적인 육신적인 문제가 오는데 진짜 문제를 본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 하나님의 아까 말했듯이 그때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 그랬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일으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관심을 빼앗기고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역사가 지금 제자를 일으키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지금 막 전도 선교 속으로 막 올인해서 가야 되는데 육신적인 문제 때문에 모든 브레이크 다 걸린 거예요. 뭐가 문제겠습니까? 잘 보세요. 뭐가 문제냐? 내가 문제 때문에 말씀과 기도를 놓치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 때문에 말씀과 언약을 놓치고 있는 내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는데 이 문제 때문에 교회의 흐름 속에 있지 못하는 나의 영적 상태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전도의 흐름 속에 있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무슨 작업을 하신 거예요? 육신적인 문제를 일으켜서 정말로 해결해야 될 영적인 문제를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눈을 뜨고 보면 육신적인 게 문제입니까? 더 이상 문제도 아니에요, 그거는. 왜냐? 이 육신적인 문제로 진짜 문제를 본 거예요, 진짜 문제를. 진짜 문제를 본 사람은 가짜 문제를 보고 놀라지 않아요. 가짜 문제를 보고 낙심하지 않아요. 왜냐? 진짜 문제를 봤으니까. 오늘 가장 깨달은 문제를 보는 눈을 열어야 돼요. 저도 제 삶을 보면서 그걸 본 거예요, 제가. 내 문제가 육신적인 문제로 봤는데 나는 아, 그게 아니구나. 복음 없어 영적으로 죽어갈 수밖에 없는 나, 우리 가정, 이걸 본 거예요. 그걸 보고 나니 정확한 답을 내가 붙잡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자신 또 현장 모든 부분을 정확하게 보는 영적인 눈을 뜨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지만 우리가 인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를 보는 눈이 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눈이 열리나, 진짜 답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3절 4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자, 진짜 문제를 본 사도들이 진짜 답을 이제 제시하는 거예요. 답은 뭐냐? 제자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제자를. 육신적인 부분에 속고 넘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제자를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청 Remnant 사이에 어떤 답을 내려야 되냐? 아, 내가 제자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다. 이 답을 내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자의 응답을 딱 받으면 그거 하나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만큼의 답을 내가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왜 우리의 갈등 빠져 있어요? 문제에 빠져요? 내가 제자의 사명을 놓쳐서 그래요. 모든 답을 말씀에서 찾으면 됩니다. 표면적인 문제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를 보면 하나님의 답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답이. 자, 어떤 답입니까? 제자를 세워서 오직 기도와 말씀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요, 그 제자들을 세우는데 나중에 이제 나오겠지만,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자, 헬라파 유대인들이 그 지역 사람들이고요. 히브리파 사람, 아니죠. 헬라파 유대인들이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고 히브리파 사람들이 그 지역 사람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누가 문제를 제시했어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헬라파 과부인들을 안 챙겼잖아요. 자, 그러면 제자를 세웠는데 헬라파 사람을 세웠을까요? 히브리파 사람들을 세웠을까요? 섞였을까요? 어디? 네? 섞였어요? 반반? 일곱 세웠는데 뭐 어디 쪽이 더 많을 텐데 4대 3입니까? 5대 2입니까? 7명 다 히브리파 사람을 세웠어요. 누구요? 컴플레인 건 사람들 쪽에서 다 세웠어요. 7명을 다. 7명을. 그럼 참 지혜롭죠. 왜냐? 근데 더 이상 컴플레인 할 수도 없어. 자기네들 세워놨는데 자기네들 바쁘면 돼. <laughs> 바쁘면 돼. 제자를 그만큼 지혜롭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혜롭게 했다는 것은 그게 문제가 아니란 걸 그 사람들한테 다시 보여준 거예요. 문제 아니다, 그런 거. 당신들이 응답받고 응답받아서 현장 살리는 응답서 들어가라. 살리는 응답을 세워준 겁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아, 저것들 말 많아. 저 세우지 마. <laughs> 말 많아. 컴플레인 맨날 불명만. 저 세우지 마. 이랬을 텐데 그렇지 않아요. 반대로 저 사람들 다 세워라. 저 사람들. 그렇게 응답받은 거예요. 뭘 믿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진짜.
우리는 문제 상황을 정리하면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되겠지, 뭐가 더 유익하고 이런 거 따지는데 우리는 말씀에서 도전합니다. 문제를 보면 복음으로 도전합니다. 그렇죠? 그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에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복음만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모든 부분에서 보여주자, 이런 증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제자를 세워라. 그리고 뭐예요? 그 제자를 세워서 오직 기도와 말씀만을 회복하는 것이다. 우리가 사건이 터지면 우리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 사건 때문에 왜 저래, 왜 이래 이런 부분에 빠질 수 있는데 어떤 답을 해야 하냐? 아, 내가 기도와 말씀을 회복해야 되겠구나. 그렇잖아요. 우리가 같은 어떠한 부분을 겪어도 그 문제 때문에 오는 결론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되냐? 그 부분에 초월하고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줄 수 있을 정도로 내가 기도와 오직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모두를 살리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엔 진짜 응답이 뭐겠습니까? 전도와 선교의 대열 속으로 들어가는 게 진짜 응답입니다. 사단은 뭐예요? 결국엔 전도와 선교를 막으려고 하는 게 사단의 계획입니다. 싸워가지고 기분 나쁘게 상하게 하려고 하는 게 계획이 아니고 결국엔 전도 선교, 궁극적 목적이 그렇다는 거예요. 5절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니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의 일곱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세워가지고 우리가 구제하는 일에 시간 뺏기면 안 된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만 하겠다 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세웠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구제 사역만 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운 일곱 이 집사 모두 현장 나가 전도하다 순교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빌립은 누구예요? 사마리아 가서 사마리아에 아무도 가지 않는 그 땅, 심지어 제자들, 그 중요한 제자들마저도 가지 않는 그 땅이었거든요. 근데 이 빌립 제자 그 사마리아 땅에 갔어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잡종들, 저거는 유대인도 아니야, 잡종들이야. 완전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는 그 땅인데 거길 간 거예요. 거길 가가지고 그 현장에 귀신 들린 자, 질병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치유합니다. 큰 기쁨이 있었다고 할 정도로. 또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람들은 높은 사람 만나서 복음 전하면 아, 연락처 좀 주세요 하고 막 평생을 이렇게 했을 텐데 다시는 안 봐요. 다시는 안 봐. 성령에 맡겼어, 이 사람. 그 사람이 에디오피아에 돌아가서 큰 복음 운동을 했습니다. 에디오피아에 전체 그 나라를 흔들 만큼.
이런 응답들을 이 빌립 집사가 했고요. 또 스데반 같은 사람은 어땠습니까? 이 복음을 전파하며 순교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최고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그렇죠? 그런 인물이죠. 그 현장에 누가 있었어요? 바울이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의 선한 영향을 끼친 스데반. 바울이 누군데요? 선교사요, 성경의 모든 부분을 거의 다 쓸 정도로 지금까지도 세계복음화에 영향을 주고 있는 응답받은 제자 아닙니까? 그런 응답을 이 스데반 통해서 바울 이런 어마어마한 응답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말하자면 여러분들 통해서 복음에 영향받을 그 한 사람이 어떤 응답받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커서 어떤 응답받는 제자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 언약을 다 붙잡아야 된다. 진짜 응답은 뭐다? 전도와 선교에 쓰임받는 것이다. 이 언약을 내가 딱 붙잡으셔야 돼요. 그 목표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달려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경쟁에서 승리하려는 게 아니라 이 목표를 딱 붙잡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인도받으면 돼요, 여러분들. 그게 더 빠르고 더 간단하고 더 확실합니다. 성령의 역사 안에서 여러분들 인도받는 것이. 자, 진짜 문제를 보는 눈을 열었습니다. 진짜 답을 보는 눈을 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어떤 응답이 오냐? 복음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축복을 우리가 체험해야 됩니다. 자, 7절 보면 이렇게 나왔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사장의 무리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제일 핍박한 바리새인들이에요. 절대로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인터넷 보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기도라고 있어요. 한번 찾아보셨나 몰라요. 보면 한 세 문장으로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도 다 외우지 못하지만 나오는 내용들이 하나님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능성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이 사람들은 진짜 저주 가운데 있고 무너져 있고 저 임신해 간 여자 다시 한번 못 볼까 가슴이 아프고 막 이런 내용을 해요. 아무 가망성이 안 보이는 나라였어요, 한국이. 어떻게 보여요? 우리가 237 5천조 하지만 237 5천조 최악의 나라 중 하나가 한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나라가 지금 이렇게 복음화돼가지고 전도하고 선교사를 보내는 나라로 전 세계 2등, 1등이 미국, 한국이 2등 할 정도로 복음의 나라가 됐는데, 성령의 능력의 역사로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불신앙의 문제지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무한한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해야 된다. 그걸 체험하기 위해서 영적인 눈을 떠야 돼요. 문제를 바르게 봐야 답이 정확하게 보이고 그 답을 딱 붙잡으니 복음의 무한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본 육신적인 문제에 육신적인 답을 내면 그걸로 응답 끝이에요. 성령이 역사할 필요가 없어요. 벌써 답 다 내렸는데 이게 문제고 이게 답이야. 난 답 다 내렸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죠. 그러면 답 끝. 하나님이 더 이상 답을 안 주세요. 하지만 그 문제 뒤에 있는 영적인 문제가 발견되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 더 큰 영향을 받을, 영광을 받을 답을 내가 딱 붙잡는 순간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을 초월하는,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체험해야 돼요. 복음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있다. 언약으로 붙잡으십니다. 여러분도 바꿀 수 있어요. 그 모든 현장에 저 사람은 안 될 것 같다는 그 사람도 바꿀 수 있습니다. 복음은 그 누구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언약을 내가 딱 붙잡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복음의 무한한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자, 어떤 문제라도 복음 안에 답이 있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그 어떤 문제도 이 복음에 답 못 내리도록 여러분들 하는 그 모든 불신앙의 그 흐름을 끊으셔야 돼요. 2부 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나를 살리는 흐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라도 복음 안에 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문제가 뭐다? 문제가 답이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문제가 답이라고 보일 정도의 담대함이 회복돼야 돼요. 그 정도 담대함을 가지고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갈등 앞에서도 정말 인도받을 수 있어요. 문제가 답으로 보일 정도인데. 성경에 항상 중요한 응답은 문제 통해서 왔어요. 갈등 통해서 왔고 위기 통해서 왔습니다. 누가 그 부분을 보았냐고요? 영적인 부분을 정확히 보고 답을 정확히 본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며 하나님께서 증거로 보이셨습니다. 복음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는 증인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축복드립니다. 우리 대청 렘넌트들 결론으로 문제가 답이라면, 그렇다면 문제에 도전해라. 도전해라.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문제 때문에 갈등하지 말고, 문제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문제에 도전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이게 생명줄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생명줄을 지금 잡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 생명줄을 놓으면 다 죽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생명의 줄을 붙잡고 도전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 통해서 성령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낙심할 것도 없고 넘어질 것도 없어요. 정말로 깨닫고 나면 아, 지금 나에게 최고의 답을 줄 시간표를 하나님께서 주셨구나. 특별히 우리 대학생들 얼마나 세상을 배워나가면서 도전해야 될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도전해야 할 부분 보면 저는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모르겠는데 나는 내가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제가 도전할 곳을 쳐다보고 있는데 내가 가능할까 하는 어떤 불신앙부터 먼저 들더라고요. 저는 그때 불신자였으니까. 복음 알고 보니까는 그런 생각조차 하지도 않습니다. 도전해서 승리할까 생각조차도 아니요. 왜냐? 성취된 언약의 말씀이 정확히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 2, 3, 7, 5천 살려야 될 응답 속에서 내가 갈 길이 정확히 보이니까 그 한 스텝 한 스텝 도전하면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확신 가지고 도전하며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령의 이끌림 당하는 우리 대청을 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문제가 답이다 언약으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영적인 눈을 뜨게 보게 하시고 오직 복음으로 답을 내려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는 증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영적인 눈을 떠 정확한 문제를 보고 정확한 답을 언약을 붙잡고 문제에 도전하는 언약 붙잡은 대학 청년 모든 렘넌트들 머리에, 우리 성도님들 머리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